최근에 이제 조금 슬프지만 웃길 수도 있는 내용인데 좀 있었던 내용을 고백을 좀 할까 합니다. 24만 원이 없어서 태권도를 그만두게 제가 애들 두 명한테 통보 아닌 식으로 한 달 전부터 이렇게 예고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조금 미안했던 사례입니다. 이제 여름 방학 끝나고 학기가 시작됐죠. 2학기 시작됐는데 와이프가 둘째가 이제 2학년 2학기고 그 전에 이제 사교육을 안 보내다가 이제 영어학원을 며칠 전부터 보내기 시작했고, 첫째는 이제 6학년인데 이제 곧 내년에 중학생 들어가죠. 영어학원을 계속적으로 다니다가 이제 수학학원까지 다니게 되면서 시간적으로도 애가 학교 갔다가 학원을 가는데 태권도까지 할 시간도 첫 번째는 없고, 두 번째는 각각 학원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여기 들어가는 비용 대비해서 태권도 비용이 한 달에 이제 12만 원, 12만 원에서 24만 원 정도인데, 이게 조금 한계까지 온 거죠. 이제 현금 흐름 자체도 어렵고 요새는. 그리고 저희가 이제 대출을 역전세에 반한 대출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쪽으로도 매달 나가야 되는 현금이 많이 이제 현금 고정적인 비용이 많이 늘어나다 보니까 이게 월세 받아서 대출이자 상승시키는 것도 역부족이고, 그래서 이런 상황 때문에 엄마 아빠가 지금 돈을 좀 모아야 되는 상황인데 일단은 가장 우선적으로 태권도 좀 끊어야 되겠다. 그리고 고학년이 되면 이제 자연스럽게 애들이 태권도를 좀 그만둔다 하더라고요. 이제 또 중학교도 들어가야 되고. 그래서 또 첫째만 그만두게 하자다 보니까 또 혼자 또 보내자 하니 그것도 좀 모르겠어. 공평하게 같이 그냥 끊는 걸로 했더니 첫째가 좀 많이 서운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렇게 눈물을 이렇게 좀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톡톡톡 이렇게 좀 타일렀으면 되는데 저도 좀 아니 아빠가 이걸 한 달 전부터 얘기하지 않았냐, 얘야 도대체 너 왜 그러냐, 엄마 아빠도 다 하고 싶지 근데 돈이 안 되고 니 그리고 또 시간도 안 되고 학원 갔다 오면 태권도 갈 시간과 겹쳐가지고 시간 도저히 안 된다, 한 달 전부터 우리가 예고하지 않았냐, 좀 이렇게 좀 받아들여라 얘야 했는데도 약간 걔가 화가 많이 나더라고요. 영상을 보시면 야, 너 진짜 부모로서 그렇게 애 그 태권도 하나 보내는 그 돈도 없냐, 12만 원도 술값 좀 줄이고 뭐 아니면 그 가지고 있는 아파트 그거 팔면 되지, 네 건물 팔면 되지, 욕심을 좀 내려놔라 임마, 이렇게 하신 분도 있을 거고, 이렇게 제가 이런 얘기 드리죠. 그래 알겠어. 근데 과연 이게 네 일이 됐을 때도 과연 똑같이 해도 되느냐 한번 볼까? 그리고 애가 없는 분들 중에서도 야 나는 애들 공부나 사교육 저렇게까지 나는 나 시키는 게 다 이해가 안 돼. 나는 내가 결혼해서 나중에 10년 뒤에 애를 낳고 이렇게 학교 보내면 난 절대로 안 그럴 거라고 하신 분들 있죠. 그래 지금은 그렇지 10년 뒤에 15년 뒤에도 과연 네가 네 생각이 그럴까? 그때 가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얘기해볼까? 똑같은 주제로. 사람은 환경, 또 들어가는 나이, 주변에 만나는 사람, 뭐 책 강의, 이거에 따라서 시간이 지나면 지나게 따라서 생각이나 사고의 방식이나 삶의 기준 관점이 저는 바뀐다고 생각합니다. 안 바뀌는 게 오히려 더 이상한 거죠. 애들한테도 우리 최근에 좀 미안하죠. 이런 대화, 저희들도 이제 퇴근해가지고 저녁에 가면 대화 주제가 점점점 야, 너 오늘 상호야, 첫째한테 공부했어? 숙제 다 했어? 학원 숙제 했어? 분명히 빠뜨린 거 없지? 또는 뭐 학원, 뭐 영어 학원 가는데 선생님 말 잘 들었지? 학교 가서도 담임 선생님 이렇게 말씀 잘 듣고 대부분이 다 이런 얘기입니다. 대부분. 너 하고 싶은 게 뭐니? 너 꿈이 뭐야? 상호야? 이번 주말에 뭐 할까 우리? 이번 가을에 아, 우리 뭐 아빠 엄마가 좀 힘들어가지고 이번 봄 여름에 아무 때도 가지도 못하고 여름에도 못 갔는데 이번 가을에 얘들아 제대로 우리 추석 명절 껴서 제대로 우리 여행 한번 가보자 얘들아. 가을도 됐고 이제 이봐라 지금 주변에 가을비 내리잖아 얘들아. 서늘해지면 맞다. 우리 둘째 민기 자전거로 타러 가야지. 그리고 우리 아파트 단지에 탁구장 지하에 생긴 거 알지? 탁구도 치러 가고 우리 또 토요일마다 시립도서관 가서 책 읽잖아. 같이 가고. 아, 이게 도서관 가서 책 보는 거 싫어하려나? 아무튼 간에 가을에 추석 연휴에 저도 좀 계획을 하고 있는데 한번 같이 다녀오자. 일단 계획적으로 이런 식으로 막 얘기를 하면서 이런 방향으로 가야 되는데 저도 사람이 사람인지라 이 공부 우선적으로 얘기를 하게 되고, 여러분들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다 그런 거 맞는 거죠? 애들이 근데 다행히 천만다행히도 최근에 이해를 좀 하는 분위기입니다. 작은 것엔 행복할 줄 알고, 아이스크림 같은 것도 제가 이제 최근까지 많이 사갔는데 쌍쌍바 하나에도 이렇게 행복함을 웃으면서 느끼고, 요즘에 쌍쌍바가 요즘에 카라멜만 나온 거 아시나요? 둘을 이렇게 딱 뜯으면서 좋아하고, 또 설레임 같은 거 사가고 또 쭈쭈바 사가면 또 엄청 좋아하거든요. 웃고 떠들고. 아직도 그리고 저희는 스킨십도 자주 합니다. 자고 나면 또 자기 전에 뽀뽀하고, 자고 나서도 몰래 가는 애들 볼에다 뽀뽀하고, 저는 이렇게 오늘도 아침에도 나왔는데 건강 관련해서 우리 네 가족이 다 아픈 데도 없고 이렇게 뭐 정신적 건강도 문제 없고 또 자기 두 발로 학원 왔다 갔다 거리고 학교 왔다 갔다 거리는 거 보면서 야, 저게 정상적으로 당연하다고 생각했던 것이 행복이 아닐까라고 다시 한번 영상 찍으면서도 또 생각하는 거고, 최근에 또 이런 얘기를 했더니만 어제 저녁에 둘째가 아니 엄마 아빠 그 언제쯤 우리 다시 태권도 보내줄 수 있어? 언제 돈을 이렇게 많이 모아서 할 수 있는데? 아니 그리고 이번에 추석 때 여행을 가게 되면 아니 그것도 돈인데 숙소비에다가 뭐 이렇게 다 하는데 기름값에다가 아니 그것도 돈 쓰는 거 좀 그런 것 같은데? 그거 좀 그렇다 하면서 또 마음이 그 얘기 듣는데 웃기면서도 마음이 또 간질간질하면서도 최근에 이런 생각을 많이 하게 됐습니다. 태권도를 최근에 이렇게 또 끊게 되면서 최근에 들었던 생각, 아, 요런 뭐 가정의 행복, 애들의 이런 건강, 여러 가지 복잡 미묘한 생각이 들면서 이렇게 저도 변해가면서, 아, 나도 예전에는 공부 위주로 애들과 주제를 하지 않았는데 또 애들이 커가면서 또 공부 위주의 대화를 하게 되면서 이게 맞나? 근데 또 한편으로는 애들이 또 이해해 주는 거에 대해 또 고마움을 느끼고 또 추석에 또 이렇게 한번 또 얘는 가는 거 계획을 하면서도 애들이 또 이런 얘기도 한 거에 생각을 하게 되면서 애들도 좀 커나가는 것이 아닌가. 우리도 커나가지만 애들도 생각이 커나가고 성장한다는 것을 최근에 느꼈던 경험 사례를 오늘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댓글 주시고요. 제 영상 주변 분들께 공유될 가치가 있다라고 생각하신다면 널리 널리 공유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작. 오늘은 집에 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자녀분들과 대화를 이렇게 또 좋은 쪽으로 또 즐거운 방향으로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마지막 부탁 말씀까지 드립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화이팅입니다.